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나온 차량은 십오 년식 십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디스커버리 포인데요. 해당 차량 제가 지금부터 성능 점검을 꼼꼼하게 해드릴 거예요. 점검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보고 오실게요.
So and I can't stop thinking of you, walking on the lonely avenue. Are you, are you, are you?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baby. My love so wild.
네, 성능 기록부를 보셨다시피 해당 차량 단순 교환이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하부부터 꼼꼼하게 전달해드릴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부 뒤쪽이고요. 해당 차량 워낙 차체가 높아서 제가 좀 안쪽으로 들어가서 하부 점검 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지금 하부 뒤쪽이고요. 지금 보시죠? 굉장히 현가장치 쪽 튼튼한 상태가 유지 중입니다. 조인트 상태 굉장히 좋고요. 부식도 전혀 없습니다. 네. 지금 어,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뒷타이어 tread를 먼저 보시고 가실게요. 타이어 tread는 네, 삼 점 오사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편마모가 없는 상태로 alignment 상태 양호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서 보실게요. 지금 해당 차량 미션 오일팬 쪽에 누유가 하나 체크가 되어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살짝 비치는 부분 확인되실 겁니다. 이 부분 약간의 비침으로 미세 누유가 체크가 되었는데요. 말 그대로 미세 누유입니다. 수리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참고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각종 부실 상태들도 점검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부분은 운전석 쪽 등속 조인트고요. 그리스 누출 없이 깨끗하고 튼튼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lower arm 볼 조인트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하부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운전석 쪽도 보실게요. 운전석 쪽도 마찬가지로 등속 조인트 그리스 누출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고 lower arm 볼 조인트 네, 굉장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tread도 점검해 드릴게요. 앞 타이어 tread도 사 점 육사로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남았고요. 정면에서 보시면 편마모가 없는 상태로 alignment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하부 꼼꼼하게 점검을 해드렸어요. 해당 차량 하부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적극 추천을 해드릴게요. 차량 내려서 엔진룸 점검도 해드릴게요.
네, 엔진룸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어, 디스커버리 포에 고질병이 하나 있는데요. 로커암 커버 쪽에 누유가 많이 발생하는 네, 고질병이 있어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성능기록부상에 로커암 커버 미세 누유가 하나 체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이시죠? 살짝 비치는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미세 누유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심한 정도는 아니라서 추후에 점검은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당장 수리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그리고 음, 부동액은 적당량이 잘 들어가 있고요. 어, 해당 차량 딥 게이지가 없는 차량이에요. 엔진 오일은 전문점에 가셔서 점검을 하시고 운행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실내로 이동해서 스캐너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구두상이 아닌 전문가용 진단기로 엔진과 미션 상태를 점검해드리고 있어요. 점검 전에 실키로수 먼저 보실게요. 십만 사천삼백육십 킬로미터 확인하셨고요. 어떤 경고등도 뜨지 않은 차량입니다. 엔진 점검부터 해드릴게요. 네, 엔진 고장 코드 감지 안 되었고요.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칠백십에서 십이로 그래프가 굉장히 일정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엔진의 idling 상태가 굉장히 좋다는 뜻이에요. 해당 차량 idling 상태 좋습니다. 미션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미션도 고장 코드가 감지 안 되었고요. 이 차량 엔진과 미션 상태 아주 좋습니다. 다음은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네, 후방 카메라, 그 버튼 시동, 열선 시트, 브이디씨, 그리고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썬루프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음, 썬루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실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어, 시트 상태가 베이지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고요. 제가 하차를 해서 전좌석을 다 보여드릴게요.
I'm feeling high and drunk. Close my eyes and I can't stop thinking of you. Walking on a lonely avenue. Are you? Are you? Are you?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baby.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 My love so wild, please give me a sign.
네, 마지막 순서 외관 리뷰 순서입니다. 해당 차량 지금 본네트 쪽이나 범퍼 쪽에 스크래치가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 중입니다. 휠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하고 좋아요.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고요. 후면부도 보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손상 없고 어, 굉장히 외관 컨디션이 좋은 차량이에요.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도 보실게요. 음, 앞도어, 뒷도어 쪽에 스크래치나 문콕 없습니다. 해당 차량 저희가 성능 점검했다시피 엔카에서도 진단받은 차량입니다. 적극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 차량 구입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영상 마지막에 총 구매 비용과 환불 약관 참고하시고 아래 실차주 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저희 배달의 딜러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Please give me a sign.